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산림기능사 필기 기출모의고사 마지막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소나무의 포트묘, 용기묘 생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용기묘는 관수를 할 때 거름을 같이 주고요. 시비는 관수와 함께 실시한다 맞고요. 육묘용 비료로 하이포넥스나 비에스그린 사용한다. 그리고 피트모스 펄라이트 질석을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상토를 제조한다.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생장을 하지 않으므로 관수하지 않는다. 요게 틀렸죠. 겨울에도 용기묘를 생산하는 시설 내부는 기름을 떼서 난방을 하고 또 햇빛이 비치면 많은 수분이 증발해버리기 때문에 수시로 관수를 해줘야 됩니다. 겨울에는 생장하지 않기 때문에 관수하지 않는다. X. 예비벌을 실시하는 주요 목적으로 거리가 먼 것은, 자, 예비벌은 본격적으로 임지해서 어린 나무가 새싹이 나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어린 나무 발생에 적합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실시하는 걸 말하죠. 따라서 잔존목의 결실을 촉진하고 부식질의 분해를 촉진한다. 모두 예비벌 실시 목적 맞고, 자, 벌채하고 나서 벌채목의 반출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예비벌을 실시한다. 요게 틀렸어요. 일 번이 X다. 예비벌 실시하는 목적은 애초에 이 예하 후 산벌 작업에서 식생 발생 준비를 위해서 잔존목 결실과 부식질 분해 촉진, 어린 나무 발생에 적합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실시합니다. 벌채목 반출과는 상관없다. 종자 발화시험 기간이 가장 긴 수종끼리 짝지어진 것은, 자, 소나무, 삼나무, 일본 이깔나무 요런 것들은 종자 발화시험 기간 이십팔 일 정도고요. 사시나무, 느릅나무 요 둘은 십사 일입니다. 그리고 요 가문비나무는 이십일 일이다. 따라서 종자 발화시험 이십팔 일인 걸로 짝지어진 일 번 소나무, 삼나무가 종자 발화시험 기간이 가장 긴 수종들이죠. 종자 발화시험 기간이 이십팔 일로 긴 수종들은 소나무, 삼나무, 일본 이깔나무, 낙엽송 등이에요. 자, 침엽수의 가지치기 방법으로 적당한 것은, 보통 활엽수는 요 수관과 가지가 연결된 부분에 요 가지의 하중을 지탱하기 위해서 볼록하게 부풀어 있는 부분, 주름이 져 있거나 한데 요 부분을 지륭이라고 합니다. 요 지륭을 살려서 비스듬하게 잘라주지만 요 침엽수는 요 절단면이 줄기가 평행하도록 줄기 가까이에 바짝 붙여서 이 번처럼 자릅니다. 활엽수와 침엽수의 가지치기가 다르다. 침엽수 가지치기는 절단면이 줄기와 평행하도록 가지 쪽에 붙여서 줄기 쪽에 붙여서 자릅니다. 묘포지 선정 조건으로 거리가 먼 것은, 묘포지는 묘목을 기르는 곳이니까 나중에 임지로 가서 묘목들을 옮겨 심으려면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양토나 사질양토로 관배수가 용이한 곳이어야 되고 일에서 오 도 정도의 경사지로 국부적 기상피해가 없는 곳이어야 된다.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토지의 물리적 성질보다 화학적 성질이 중요해야 된다. 매우 비옥한 곳이어야 된다. 자, 요건 요건으로 거리가 멉니다. 묘포지 선정 시에는 화학적 성질보다 물리적 성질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비옥한 토양이라도 질퍽한 점토에다가 기르면 묘목이 잘 자라지 않아요. 묘포지 선정 시에는 토지의 물리적 성질이 화학적 성질보다 중요하다. 구과 열매가 성숙한 후에 십 년 이상이나 모수에 부착되어 있어서 종자의 발화력이 상실되지 않고 산불이 나면 임편이 열리는 수종은 임편이 열리는 애 동그라미, 바로 방크스 소나무입니다. 방크스 소나무, 산불 시에 빵긋, 방크스 임편이 열린다. 방크스 소나무 찾습니다. 구과가 성숙한 후 십 년 이상이나 모수에 부착되어서 종자의 발화력이 상실되지 않고 있다가 산불이 나면 임편이 열린다. 빵긋, 방크스 소나무 기억하십니다. 개화한 다음에 결실하는 수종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소자 개화한 다음에 결실 맺으러 돌아왔습니다. 소나무 자작나무가 개화한 다음에 결실하는 수종입니다. 격년 결실 맺는 수종이다. 그리고 아카시나무도 격년 결실이에요. 소자 개화한 다음에 아가씨 데리고 결실 맺으러 돌아온 겁니다. 소나무, 자작나무, 아카시나무 격년 결실 수종이다. 오리나무, 버드나무, 포플러류 같은 경우에는 매년 결실을 맺고요. 삼나무는 이, 삼 년마다 한 번 결실 맺고 가문비나무나 전나무는 결실 주기가 삼, 사 년입니다.
수종별 무기양료의 요구도가 적은 것에서부터 큰 순서로 나열된 것은, 자, 무기양료, 양분의 요구도가 적은 것에서 큰 순서, 바로 소자백 순서죠. 소나무, 자작나무, 백합나무 순서입니다. 소자백. 일반적으로 소나무 같은 침엽수보다 자작나무, 백합나무, 잎이 넓은 활엽수종으로 갈수록 양분 요구도가 커집니다. 따라서 소자백, 소나무, 자작나무, 백합나무 순서다. 파종상에서 이 년, 판갈이상에서 일 년 된 만 삼 년생의 묘목 표기 방법은 파종상이 학년이고 판갈이상이 반이죠. 이 학년 일 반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 번이 정답이다. 파종상에서 이 년, 판갈이상에서 일 년, 삼 년 됐다면 묘목 표기는 이 다시 일, 이 학년 일 반으로 표기합니다. 자, 미래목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미래목이란 향후에 경제적인 가치를 띨 것으로 보여서 계속 키우는 나무로 주위 임목보다 월등히 수고가 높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 번이 틀렸다. 피압을 받지 않는 상층의 우세목이나 나무 줄기가 곧고 갈라지지 않은 것, 병충해 등 물리적인 피해가 없는 것 미래목 선택 시 조건이지만 그렇다고 주위 임목보다 월등히 수고가 높은 것은 고려 대상 아닙니다. 인공조림과 비교한 천연갱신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천연갱신은 생산된 목재가 균일하지 않겠죠. 일 번부터 틀렸다. 천연갱신을 하면 그 현지 임지에 잘 적응한 저항력이 강한 임분이 형성되니까 조림 실패의 위험이 적고 상대적으로 숲 조성에는 시간이 걸리겠죠. 생태계 구성원 보호에는 유리하다. 말 그대로 자연의 힘으로 갱신하는 천연갱신의 특징에 해당하지만 생산된 목재가 균일하거나 동일 연령대로 동령림이 형성되거나 하는 것은 인공조림입니다. 천연갱신은 일형 혼효림, 동령림이 아니라 일형 혼효림으로 형성된다. 티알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티알율 값이 클수록 좋은 묘목이다. 자, 티알율은 일에 가까울수록 좋은 묘목입니다. 지상부와 지하부가 균형을 갖췄다는 얘기니까 taproot. 티알율 값이 크다는 것은 뿌리는 빈약한데 지상부만 비대해졌다는 얘기죠. 좋은 묘목이 아니다. 일 번 찍고 넘어가면 됩니다. 티알율은 묘목의 지상부와 지하부의 중량비고 질소질 비료를 과용하면 광합성을 하는 지상부의 생장을 촉진하면서 요 T값, 지상부 비율이 커지면서 전체 티알율 값도 커지게 되겠죠. 따라서 좋은 묘목은 지하부와 지상부가 균형 있게 발달해야 됩니다. 티알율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좋은 묘목이다. 티알율은 크다고 좋은 거 아니다. 요거 하나만 기억한다. 모수 작업에 모수 본수보다 많은 모수를 수광생장 촉진시켜 다음 벌기에 대경제를 생산하면서 갱신을 동시에 실시하는 방법은, 자, 요건 보존목 작업이라고 합니다. 자, 원래 어미나무 모수를 보존해서 그 모수로부터 종자를 얻은 다음에 요 모수까지 개벌해버리고 동령림 형태로 키우는 게 바로 모수 작업이죠. 그런데 요 모수를 보다 많이 남겨서 잘라내지 않고 수광생장을 촉진시킨 다음에 대경제를 생산하면서 갱신을 동시에 하는 방법은 모수 작업의 변법인 보존목 작업입니다. 모수를 보존한다. 보존목 작업이다. 자, 이 보존목 작업은 특징적인 게 소나무나 해송 등 종자가 아주 작고 종자가 비교적 가벼워서 잘 날아갈 수 있는 수종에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요거까지. 모수 작업의 모수 본수보다 많은 모수를 수광생장 촉진시켜 다음 벌기에 대경제를 생산하면서 갱신을 동시에 실시하는 방법이다. 보존목 작업입니다. 주로 뿌리를 이용해서 삽목하는 수종은 바로 오동나무입니다. 오동나무는 예로부터 주로 뿌리 삽목을 통해서 번식시켜 왔어요. 뿌리 삽목 오동나무. 자, 솎아베기가 잘된 임지나 유령림 단계에서 집약적으로 관리된 임분에서 생략 가능한 생략 가능한 산벌 작업 과정은 바로 예비벌입니다. 예비벌은 산벌 작업 과정에 예학 후에서 식생 발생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했죠. 하지만 이미 솎아베기가 잘 됐고 유령림 단계에서 집약적으로 관리가 잘 됐다. 그랬을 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예비벌 산벌 작업에서 생략 가능한 과정이다.
자, 낙엽송 이 년생의 곤포당 본수는 바로 오백 번이죠. 이 년생 낙엽송 곤포당 본수 오백 번. 자, 만약에 요 오백 번을 속수 곱하기 속당 본수로 물어본다 그랬을 때는 이십오 속에 속당 본수 이십 번입니다. 이십오 곱하기 이십은 오백이죠. 낙엽송 이 년생 곤포당 본수 오백 번, 속수 이십오 속, 속당 본수 이십 번입니다. 요거까지 알아둔다. 용기묘 포트 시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일반적으로 땅에다가 심는 일반묘와 비교해서 화분에다 심는 용기묘는 제초 작업 생략할 수 있고요. 묘포의 적지 조건이나 식재 시기 등이 큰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묘목 생산 비용이 많이 들고 관수시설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맞다. 하지만 운반이 용이하여 운반 비용이 매우 적게 든다. 자, 일반묘에 비해서 용기묘는 운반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용기묘가 운반 비용 적게 든다. X. 다음 중 교목 또는 고목에 해당하는 수종은, 자, 일반적으로 줄기가 곧고 높이 자라는 수목을 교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삼 번 소나무가 교목이죠. 개나리, 회양목, 반송 모두 관목이고요. 다년생 곧은 줄기가 있고 줄기와 가지의 구별이 명확하고 중심줄기에 요 키생장 위로 쭉 뻗어 올라가는 신장생장이 뚜렷한 수목을 교목이라고 합니다. 다음 중 묘령의 표시에 대한 설명이 맞지 않는 것은 이 다시 영묘다. 자, 파종상에서 이 년, 판갈이상에서 영묘죠. 판갈이를 아직 한 번도 안 한 거네요. 상체된 일이 없는 이 년생 묘다. 요거 옳은 표현이에요. 상체됐다는 것은 판갈이했다, 그런 뜻입니다. 판갈이 된 일이 없는 이 년생 묘가 이 다시 영묘고 일 다시 일 묘는 파종상에서 일 년 한번 상체되어서 일 년이 지난 묘다. 요것도 맞고 이분의 일 묘다. 요렇게 분수로 나타냈을 때는 티알율 표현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Top per root, 분자에 있는 것이 지상부, 분모에 있는 것이 지하부, 뿌리부의 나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수로 나타낸 건 삽목묘를 뜻해요. 삽목 후에 뿌리 나이 일 년, 줄기 나이 일 년인 묘다. 맞고 이분의 일 묘라고 하면 삽목 후 반년, 육 개월이 경과한 묘가 아니고 뿌리 나이가 이 년, 줄기 나이는 일 년이란 얘기입니다. 자, 요건 일분의 일 묘에서 지상부 줄기를 한번 절단하고 뿌리는 이 년을 자랐는데 줄기가 일 년밖에 안 된 묘가 이분의 일 묘라는 거예요. 삽목 후 반년 경과한 묘가 이분의 일 묘다. 요게 틀렸다. 다음 중 개벌 작업의 장점에 해당되는 것은, 자, 개벌 작업은 숲 전체의 나무를 한꺼번에 베어낸 후에 씨를 뿌리거나 묘목을 심어서 원래와 같은 숲을 만드는 작업으로 보통 양수수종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개벌 작업의 장점이라면 생산재의 품질이 균일하고 벌목 작업이 단순한 게 특징이에요. 하지만 해당 임지에 있는 모수로부터 싹을 틔어 묘목을 얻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해에 대한 저항성이 증대된다든지 지력 유지 및 치수 보상 유리하다. 아니죠. 실행이 빠르고 쉽지만 임지에 있는 나무들을 모두 한꺼번에 베어버리기 때문에 토양층이 노출돼서 황폐해지거나 표토가 유실되는 등 재해 피해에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개벌 작업, 그리고 풍치 유지 및 수원 함량 기능도 없다. 모두 베어냈을 땐 벌거숭이가 되니까요. 개벌 작업의 장점은 생산재의 품질이 균일하고 벌목 작업이 단순하다. 요게 해당됩니다. 풀베기를 끝낸 후에 조림지에서 칡이나 머루 등의 식물을 제거하는 작업은 덩굴치기죠. 쉬운 문제. 칡이나 머루 등 덩굴식물을 제거한다. 덩굴치기. 산벌 작업 중에서 어린 나무의 높이가 일, 이 미터가량이 되면 후계목의 생육을 촉진시키기 위해 상층에 있는 나무를 모조리 베어버리는데요. 자, 예하후 중에 후벌에 대한 설명이죠. 예비벌은 식생 발생을 준비하는 단계, 잎목 결실을 촉진시키는 벌채고, 하종벌은 치수 발생을 완성하는 벌채 작업으로 다량의 종자를 낙하시켜서 한꺼번에 발아시키기 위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수광벌은 받을 수, 햇빛광, 생장이 왕성한 나무한테 충분한 햇빛을 받게 하기 위해서 주위에 잘 자라지 않는 초목들이나 잡목들을 제거해주는 작업이죠. 산벌 작업 중에 어린 나무 높이가 일, 이 미터가량 됐을 때 후계목의 생육을 촉진시키기 위해 상층 나무를 모조리 베어버리는 작업은 후벌이다. 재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재벌, 잡목 솎아내는 작업은 조림지의 경우 쓸모없는 침입 수종을 제거하고요. 임분 전체의 형질을 향상시키는 목적이 있다. 수간 간의 경쟁이 시작되는 시점에 실시한다. 모두 옳은 표현이지만 임상을 정비해서 불량목과 불량품종을 다 제거해서 간벌 작업이 필요 없게 된다. 자, 불량목과 불량품종 제거는 맞지만 항상 재벌을 한 다음에는 일정 크기 이상으로 임목이 자랐을 때 비교적 굵은 나무들을 다시 솎아내는 간벌 작업이 필요합니다. 간벌 작업 필요 없다. X. 재벌 후에 간벌 작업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산지에서 수목에 가장 피해를 많이 주는 덩굴식물은 바로 칡덩굴입니다. 우리나라 산지에서 수목에 가장 많은 피해를 주는 덩굴식물은 칡덩굴로 발견 시에는 아주 어릴 때부터 캐내는 것이 좋습니다. 토양의 단면도를 보았을 때 위쪽에서 아래쪽으로의 순서가 맞게 배열된 것은, 자, 제일 먼저 유기물층이죠. 표토층 아니고 유기물층이다. 요거 확실히 기억하고 그 다음에 표토층, 심토층, 모재층 순서예요. 유표심모다. 유표심모. 자, 표토층을 용탈층이라고도 바꿔 부르고 심토층을 집적층이라고도 부르죠. 알파벳으로는 유기물층이 O층, 표토층 A층, 심토층 B층, 모재층이 C층이다. 유표심모 토양 단면도 순서입니다. 자, 바이러스에 의해 발병하는 것은 바이러스 하면 모자이크 떠올리셔야죠. 바이러스의 주요 병징은 모자이크 무늬로 나타낸다. 향나무를 중간 기주로 해서 기주교대하는 병은 바로 배나무 붉은 별무늬병입니다. 배나무 붉은 별무늬병, 사과나무 붉은 별무늬병 모두 향나무를 중간 기주로 해요. 성충 및 유충 모두가 나무를 가해하는 것은, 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온 가족이 잎을 갉아먹는다. 오리나무 잎벌레죠. 오리나무 잎벌레의 유충은 잎 뒷면에서 잎살을 먹다가 성장하면서 온 나무 전체로 분산해서 잎을 갉아먹습니다. 월동 후에 성충은 사월 하순부터 기어나와서 새 잎을 먹고요. 잎맥만 남기고 새 잎에 잎살을 먹으며 생활하는데 잎이 아래에서부터 빨갛게 변해서 멀리서도 눈에 띕니다. 성충, 유충 모두가 잎을 가해한다. 지독한 오리가족, 오리나무 잎벌레입니다. 묘포에서 지표면 부분의 뿌리 부분을 주로 가해하는 곤충은 풍뎅이과 유충들이에요. 풍뎅이 유충은 땅속에서 서식하면서 주로 뿌리를 가해합니다. 묘포 지표면 부분의 뿌리 부분 주로 가해한다. 풍뎅이과 찾는다. 곤충과 거미의 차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거미는 거미강 거미목에 속하는 절지동물입니다. 다리의 경우 곤충은 세 쌍이지만 거미는 모두 네 쌍의 다리가 있고요. 거미는 더듬이가 없고 더듬이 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미가 두 쌍의 더듬이를 가졌다. 이것도 틀렸다. 거미는 날개가 없죠. 곤충은 보통 두 쌍이고 거미는 한 쌍이거나 없다라고 했는데 거미는 날개가 없습니다. 자, 옳은 것은 사 번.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나뉘고 거미 같은 경우에는 머리, 가슴과 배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나뉘고 거미는 머리, 가슴 그리고 배 두 부분으로 구분된다. 연 일 회 발생하며 구월 하순 유충이 월동하기 위해서 나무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해충, 월동 위에서 나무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해충은 솔리복팔입니다. 키워드는 유충으로 월동하고 나무에서 땅으로 떨어져서 월동한다. 솔리복파리. 자, 소나무좀과 오리나무 잎벌레는 성충으로 월동하고 미국 흰불나방 같은 경우에는 번데기로 월동합니다. 유충으로 월동하는 것은 솔리복파리다. 벚나무 빗자루병의 병원체는 짜낭짜낭 짜낭균이죠. 벚나무 빗자루병 병원체는 짜낭균이다. 파이토플라스마 아니에요. 빗자루병 중에 벚나무는 짜낭균, 벗자, 뽕오대의 오동나무 빗자루병, 대추나무 빗자루병은 파이토플라스마에 의해 발병한다. 벗자 벗자 벚나무 빗자루병 병원체 짜낭짜낭 짜낭균입니다.
다음 중 솔나방의 주요 가해 부위는? 자, 솔나방은 그 유충이 송충이죠. 송충이는 소나무의 잎, 솔잎을 갉아먹습니다. 솔나방의 주요 가해 부위 송충이 떠올리시고 소나무 잎 가해한다. 산불에 의한 피해 및 위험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산불이 나면 침엽수가 활엽수에 비해서 피해 정도가 심하고요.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음수는 양수에 비해서 산불 위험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낙엽 활엽수 중에 코르크층이 두꺼운 수피를 가진 수종은 산불에 강하다. 이것도 맞다. 하지만 단순림과 동령림이 혼효림 또는 이령림보다 산불 위험도가 낮다? 요게 틀렸네요. 같은 수종, 같은 나이대 동일한 수종으로 쭉 심어놓은 것보다 여러 수종으로 여러 나이대로 혼효림, 이령림으로 심어놓은 게 산불 위험도가 낮습니다. 단순림, 동령림은 산불 위험도가 높아진다. 아바멕틴 유제 천배액을 만들려면 물 십팔 리터에 몇 밀리리터를 타야 되는가? 자, 응애류 방제에 쓰이는 아바멕틴의 양량은 물량을 희석배수로 나누어서 구합니다. 약제의 양량 공식은 물퍼배수, 물퍼배수다. 물량 십팔 리터를 배수, 희석배수인 천 배로 나눠주면 요게 양량이 나옵니다. 양량은 물퍼배수, 십팔 리터는 만 팔천 밀리리터니까요. 이렇게 약분하면 양량은 십팔 밀리리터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단위를 잘 생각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아바멕틴 천 배액을 만들려면 물 십팔 리터에 양량은 십팔 밀리리터 타야 된다. 진딧물의 화학적 방제법 중 천적 보호에 유리한 약제 방제로 가장 좋은 것은? 자, 진딧물 화학적 방제법 천적 보호에 유리하다 침투성 살충제입니다. 침투성 살충제란 식물체 일부에다가 약제를 뿌려놓으면 요게 전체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보통 흡즙성 해충인 요 진딧물과 같은 해충을 방제하는데 효과적이고 천적을 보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딧물 화학적 방제 중 천적 보호에 유리하다 침투성 살충제 알아놓으세요. 곤충이 생활하는 도중에 환경이 좋지 않으면 발육을 멈추고 좋은 환경이 될 때까지 임시적으로 정지하는 현상으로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다소 시간이 걸리는 것은 휴지 아니고 휴면이라고 합니다. 곤충의 휴면, 생활 환경이 좋지 않을 때 발육을 멈추고 좋은 환경이 될 때까지 생장을 멈추는 현상, 쉴 휴자, 잠잘 면자, 휴면이라고 한다. 균류나 병원균이 과습한 토양에서 묘목 뿌리로 침입하여 발생하는 것은 바로 모잘록병입니다. 자, 과습한 토양 동그라미, 묘목 뿌리로 침입하여 발생한다. 모잘록병. 모잘록병은 주로 어린 묘에 발생해서 과습한 토양에서 뿌리로 침입하고 종자를 썩게 한다거나 발화 후에 어린 묘에 줄기가 잘록해서 부러지거나 시든 증상 혹은 마름 증상을 일으킵니다. 모잘록병. 균류 병원균이 과습한 토양에서 묘목 뿌리로 침입하여 발생한다. 모잘록병입니다. 주로 나무의 상처 부위로 병원균이 침입하여 발병하는 것으로 상처 부위에 올바른 외과 수술을 해야 되며 저항성 품종을 심어서 방제하는 병은, 자, 키워드는 상처 부위가 되겠죠. 상처 부위로 침입한다. 외과 수술을 해야 된다. 저항성 품종을 심어서 방제한다. 바로 밤나무 줄기마름병입니다. 밤나무 줄기마름병은 배수가 불량한 곳이나 수세가 약한 경우에 이 피해가 심해지고요. 가지치기나 기타 인위적으로 상처가 났을 때 병든 부분을 도려내고 지오판이라는 약을 발라줍니다. 밤나무 줄기마름병, 나무의 상처 부위에 병원균이 침입하여 외과 수술을 해서 도려내야 할 정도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애초에 저항성 품종을 심어서 방제하는 병입니다. 밤나무 줄기마름병, 이른 봄에 수목의 발육이 시작된 후에 갑자기 내린 서리에 의해서 어린 잎이 받는 피해는, 자, 키워드는 수목의 발육이 시작된 후 아주 늦은 시기에 갑자기 내린 서리다. 봄철인 사월경에 수목의 발육이 이미 시작된 후에 늦서리를 맞은 걸 말해요.
늦을 만, 서리 상자를 써서 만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반면에 요 일 번의 조상이란 늦은 서리가 아니라 첫서리가 아주 일찍 이른 첫서리로 인해서 따뜻한 가을날 수목이 계속 생장하면서 아직 내한성을 채 준비하지 못했을 때 갑자기 첫서리가 내려서 피해를 받는 게 조상이고요. 가을 피해다. 만상은 이제 서리 오는 게 끝나야 되는데 이른 봄에 수목의 발육이 시작된 후에 갑자기 내린 서리에 의해서 어린잎이 받는 피해를 말합니다. 만상. 농약의 물리적 형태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자, 유제, 분제, 수화제는 유화된 상태, 분말 상태, 물과 섞인 물을 탄 상태라는 이 농약의 물리적 형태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거고요. 전착제라는 것은 농약의 효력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보조제를 뜻하죠. 농약에 섞어서 고착성이나 확전성, 현수성 등을 높이기 위한 용도상, 기능상으로 분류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용어예요. 물리적 형태에 따른 분류가 아니다. 사용 전에 착 달라붙어서 농약의 보조제로 쓰인다. 전착제, 물리적 형태는 아닙니다. 잎의 뒷면에 초여름 오렌지색의 작은 가루덩이가 생기고 정상적인 나무보다 먼저 낙엽이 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병은 바로 잎녹병입니다. 포플러 나왔으니까 포플러 잎녹병 떠올라도 되고요. 오렌지색 작은 가루덩어리 키워드가 되겠고, 정상적인 나무보다 먼저 낙엽이 진다. 일, 이 개월 일찍 낙엽이 되지만 그렇다고 말라 죽지는 않습니다. 포플러 잎녹병이 가장 대표적이다. 초여름 오렌지색 작은 가루덩어리 포플러 잎녹병. 솔나방의 발생 예찰을 하기 위한 방법 중 가장 좋은 것은, 자, 솔나방이라는 해충이 올해 얼마나 많이 발생할까 예방적 차원에서 조사를 하는 발생 예찰을 하는 것은 주로 솔나방 유충이 가을과 이듬해 봄 두 차례 소나무를 가해하기 때문에 전년에 시월경에 유충이 월동하기 전에 유충 밀도를 조사하는 것이 다음에 솔나방 발생 예찰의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월동하기 전에 유충 밀도를 조사한다. 사 번이 정답이에요. 솔나방 발생 예찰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해에 솔나방의 유충, 그러니까 송충이가 월동하기 전에 유충 밀도를 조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농약의 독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농약의 독성은 경구와 경피에 투여해서 시험하고요. 농약의 독성은 중위치사량으로 표시합니다. 자, 엘디 오십이라는 것은 어떤 농약의 독성을 시험할 때 실험동물의 오십 퍼센트가 죽는 시, 실험동물의 반수 오십 퍼센트가 죽는 농약의 양을 뜻합니다. 반수 치사량이다. 엘디 오십. 그래서 농약의 독성을 농약의 양 나누기 실험동물의 체적으로 표시한다. 요게 틀렸어요. 농약의 독성은 반수치사량 혹은 중위치사량이라고 하는 엘디 오십 비실험동물의 실험 대상 농약을 투여했을 때 이 동물들의 절반이 죽게 되는 농약량, 즉 반수치사량으로 표시합니다. 농약의 량 나누기 시험동물 체적, 요런 거 아니다. 잣나무 털록병균의 침입 부위는 바로 잎의 기공입니다. 잣나무 털록병균의 침입 부위는 잣나무류 잎의 기공을 통해서 제일 먼저 침입한 다음에 줄기로 전파하고 이 잎에는 황색 반점을 남기게 됩니다. 잣나무 털록병균 침입 부위 잎이다. 체인톱에 의한 벌목 작업의 기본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벌목 작업 시에는 도피로를 미리 정해둬야 되고요. 걸린 나무는 지렛대를 이용하여 넘기고 벌목 방향은 집재하기 용이한 방향으로 한다. 모두 맞다. 하지만 벌목 영역은 벌도목을 중심으로 수고의 일 점 이 배에 해당한다. 요게 틀렸네요. 수고의 일 점 이 배가 아니라 벌도목을 중심으로 수고의 두 배에 해당하는 영역을 벌목 영역으로 합니다. 벌목 영역은 벌도목을 중심으로 수고의 일 점 이 배가 아니라 두 배로 한다. 벌목 방법의 순서로 옳은 것은, 자, 제일 먼저 벌목 방향을 설정해야 되겠죠. 자르기 전에. 따라서 수구 자르기, 추구 자르기 삼 번, 사 번은 아니고, 자, 수구와 추구가 뭐냐? 그림으로 보면 쉽습니다. 벌목 순서는 먼저 벌목 방향을 결정하고 나무가 안녕하세요 하고 넘어가는 방향, 이쪽이 수구고 그 반대 방향, 뒤따르는 방향이 추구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수구를 먼저 자르고 그보다 약간 높은 부분, 수구 기초면보다 약간 높게 추구를 이렇게 잘라가면 자연스럽게 벌목 방향으로 나무가 쓰러지게 되겠어요. 따라서 벌목 방향 설정하고 수구 자르고 추구 자르고 벌목한다. 요게 올바른 벌목 순서입니다. 벌목 방향 설정, 수구, 추구, 벌목 요런 순이다.
체인톱의 평균 수명과 안내판의 평균 수명으로 옳은 것은, 자, 체인톱 본체를 말하죠. 평균 수명은 천오백 시간, 안내판 평균 수명은 사백오십 시간입니다. 그리고 소체인, 체인의 수명은 백오십 시간이다. 자, 이 사이클 가솔린 엔진의 휘발유와 윤활유의 적정 혼합비, 휘발유 이십오, 윤활유 일이죠. 이십오 대 일입니다. 이행정 가솔린 기관 휘발유 이십오에 윤활유 일만큼 섞는다. 예불기의 톱이 회전하는 방향은 반시계 방향입니다. 따라서 그림에서처럼 예불기의 톱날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킥백 발생이 없는 좌측 상단 사분의 일 분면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나갑니다. 그래야 자갈이나 돌 등에 부딪혔을 때 작업자 쪽으로 오지 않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튕겨져 나간다. 요거까지. 예불기의 톱의 회전 방향은 반시계 방향이라는 거 꼭 기억하십니다. 자, 체인톱의 체인 오일을 급유하는 과정에서 묽은 윤활유를 사용하게 됐을 때 나타나는 주된 현상은, 자, 점도가 낮은 묽은 윤활유를 사용했을 때는 가이드바, 안내판의 마모가 빨라집니다. 일 번이 정답이다. 끈적임의 정도가 점도죠. 점도가 적당한 윤활유를 사용해야 안내판과 체인 사이에 윤활작용을 원활히 해주면서 마찰을 줄여서 가이드바가 빨리 마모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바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 윤활유의 점도입니다. 체인 오일 급유하는 과정에서 묽은 윤활유를 사용하면 가이드바 마모가 빨라진다. 엔진 성능을 나타내는 것으로 일 초 동안 칠십오 킬로그램의 중량을 일 미터 들어올리는 데 필요한 동력 단위를 의미하는 것은 바로 마력에 대한 정의입니다. Horsepower. 일 마력은 일 초 동안 이 칠십오 킬로그램의 물체를 지구 중심부로 끌어당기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 미터 per sec를 거슬러서 들어올린다는 의미죠. 일 초 동안 일 미터 들어올리는 데 필요한 동력의 단위를 말합니다. 마력은 영국 기준으로는 에이치피, horsepower라고 나타내고요. 프랑스와 독일 기준으로는 피에스로 나타낸다. 엔진 성능을 나타내는 것으로 일 초 동안 칠십오 킬로그램 중량 일 미터 들어올리는데 필요한 동력 단위 마력입니다. 예불기 날의 종류에 따른 예불기의 분류가 아닌 것은, 자, 예불기는 예불기 날에 따라서 회전날식, 왕복 요동식, 나일론 코드식 예불기 있습니다. 하지만 요 로타리식은 예불기를 날 종류로 구분한 게 아니라 구동 형식에 따라서 분류한 거예요. 회전날식, 왕복 요동식, 나일론 코드식은 예불날의 종류에 따른 분류고 로타리식 예불기는 아니다. 무육 작업을 위한 도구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쐐기는 벌목 작업용 도구죠. 일 번이 틀렸습니다. 보육낫 이 리터, 가지치기 톱은 무육 작업 도구 맞고 쐐기는 벌목 작업 도구다. 산림 작업용 도끼날 관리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도끼날은 아치형으로 연마해야 되고요. 날카로운 삼각형으로 연마한다. 자, 이 번이 틀렸네요. 산림 작업용 도끼를 날카로운 삼각형으로 연마하면 도끼날이 나무에 끼기 쉽습니다. 벌목용 도끼날은 각도를 구에서 십이 도로 하는 게 적당하고요. 가지치기용 도끼날의 각도는 이보다 좀 작은 팔에서 십 도가 적당하다. 벌목용은 구에서 십이 도, 가지치기용은 팔에서 십 도입니다. 아치형으로 연마한다. 삼각형 X. 체인톱에 사용되는 연료인 혼합유를 제조하기 위해 휘발유와 함께 혼합하는 것은 엔진오일이죠. 이십오 대 일의 비율로 연료인 휘발유와 윤활유인 엔진오일을 섞어서 만든다. 체인톱 연료. 활엽수 벌목 작업 시 손톱의 삼각형 톱니날 젖힘 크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자, 활엽수죠. 젖힘 크기는 침엽수보다 조금 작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 적당합니다. 침엽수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많이 젖혀줘야 되죠. 활엽수는 단단하기 때문에 파고들 수 있도록 삼각형 톱니 젖힘 크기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밀리미터 젖힙니다. 사행정기관과 비교한 이행정기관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행정기관은 연료 소모량이 크고요. 저속 운전 곤란하고 혼합연료 이외에 별도의 엔진오일을 주입하지 않아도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사행정기관과 동일 배기량이라면 이행정기관의 출력이 작은 게 아니라 더 큽니다. 이행정기관은 사행정기관보다 동일 배기량에 대한 출력이 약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배 더 크다. 이행정이 더 큽니다. 동일 배기량 출력 작다 했으니까 X.
체인톱의 장기 보관 시 처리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연료와 오일은 비우고요. 특수 오일로 엔진을 보호하고 매월 십 분 정도는 가동시켜줘서 건조한 방에 보관해야 됩니다. 하지만 체인 장력은 장력 조절 나사를 조정해서 항상 팽팽하게 유지해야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느슨하게 해놔야 되겠죠. 장기간 보관 시에는 체인 장력을 팽팽하게 유지할 필요가 없다. 체인톱의 안전장치가 아닌 것은 자, 체인잡이 핸드가드, 방진 고무, 그 밖에 체인 브레이크, 완충 스파이크, 스로틀 레버 차단판, 체인 덮개, 소음기 등은 모두 체인톱의 안전장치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체인 장력 조절 장치가 안전장치는 아니죠. 체인 장력을 조절하는 체인 장력 조절 장치는 안전장치 아니다. 안전장치에는 체인잡이 핸드가드, 방진고무, 체인 브레이크, 완충 스파이크, 스로틀 레버 차단판, 체인 덮개, 소음기 등이 해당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산림기능사 필기 빈출 모의고사 마지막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가오는 시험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시기 바라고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